우리가 사람이 이 땅을 떠나게 되면 사망이라고 합니다. 죽어서 망했다. 죽어서 망한 인생. 그런데 우리 성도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셨다, 주시는도다. 우리는 잠을 잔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 주님이 오시기까지 잠자는 성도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는 표현은요, 사랑하는 사람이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결국 어, 사망, 우리가 세상은 사망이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그 죽음조차도 복이다라고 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의 능력입니다. 복이 무엇입니까? 죽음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죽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든 저주의 자리들, 모든 고난의 자리들, 믿음은요, 이 모든 것들이 복으로 연결되어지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될 것, 믿음의 자리는요, 우리가 주일에도 나눴지만 믿음은 꼭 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간 그 고난의 길을 우리가 가지 않는다면 어떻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이고 그것을 주라 시인하는 사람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길이 우리에게 험난하게 펼쳐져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참 중요한 거예요. 요 근래 제가 느끼는 건데요, 다 힘들 때 정말 가장 불쌍하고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구냐면, 내가 정말 인생은요, 모두에게, 베드로, 우리가 베드로서를 공부할 때 배웠잖아요. 인생 모두에게 동일한 고난을 주었다는 거예요. 성도는 모두가 다 동일한 고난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고난 속에서도 자만하지 마셔야 돼요. 나만 왜 이러는 거야? 왜 나한테만 이런 고난이 있는 거야? 여러분, 그건 굉장한 교만이고 자만이에요. 성경은 동일한 고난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모두에게 동일한 고난이 주어지는데 그 고난의 자리에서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하느냐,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다면 그 자리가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자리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는요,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있느냐. 여러분, 혼자 감당하는 고난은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누군가 함께 옆에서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이야기해주고 같이 손 붙잡아 준다면 여러분 그 고난의 자리가 여러분 반드시 나중에 아름다운 추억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그 고난을 이겨내고 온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서 예배드리고 혼자 와서 성경 읽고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요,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자꾸 함께 해야 돼요. 성경 통독을 스물일곱 분이 하고 계세요. 여러분, 근데 혼자 하면 못 읽어요. 그런데 자꾸 누가 완료, 누가 완료. 아, 이분은 나보다 더 바쁘신 분인데 완료. 아, 이분은 연세가 칠십이 넘으셨는데 완료. 여러분, 이렇게 완료, 완료, 완료 오다 보면 어떻게 돼요? 도전이 돼요. 고난이 함께 있을 때 그 고난은 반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심지어 죽음의 저주마저도 복으로 만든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십 절에 보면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왜 이제 믿음이라는 자리가 저주를 고난으로 바꾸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 율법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아, 율법이 이렇게 나쁜 것인가? 그게 아니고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인용한 건데요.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면 저주예요. 여러분, 그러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면 복이겠죠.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신명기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십 절 하반절에 율법에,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어떻게 해요? 모든 일을, 강조되는 걸 보셔야 돼요. 모든 일을 언제? 항상, 모든 일을 항상 율법대로 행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모든 일을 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율법대로 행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율법은요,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내 보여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한다 할지라도 다 지킬 수 없고요, 항상 지킬 수 없어요. 여러분, 십일 절 말씀 보세요. 또 하나님 앞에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십이 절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율법으로는 의롭게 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까 말씀드릴게요. 구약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율법을 어겼습니다. 뭘 해야 돼요? 제사 지내야 돼요. 그죠? 제사를 지내요. 자기가 집에서 기르던 양이나 염소나 또는 비둘기를 잡고 그것마저 없으면 산에 올라가서 수고해서 산비둘기라도 잡아와야 돼요. 그 잡은 것을 또는 내가 기르던 양을 내가 내 손으로 각을 뜨고 내 손으로 그 배를 끄집어내고, 이런 그 잔인한 시간을 무엇 때문에요? 내가 율법을 어긴 것으로 말미암아서. 근데 문제는 여러분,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소가 부족해요. 소가. 양이 부족해요. 얼마나 많은 양과 얼마나 많은 소를 잡아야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여러분 죄 짓지 않는다면 다행일 텐데 우리가 만약에 이 땅을 살아간다면 매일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번제가 드려질 수밖에 없는, 근데 그걸 어떻게 감당해냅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비둘기 잡으러 가다가 하루를 다 보내야 되고, 그죠? 내게 있는 거 다 내어놓고 결국엔 뭐예요? 부족할 정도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고, 또 하나는 뭐예요? 제사장도요. 제사를 진행하는 제사장도 인간인지라 이 사람이 죄를 범했을 때는 그 제사를 하나님 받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목사이지만요, 저도요, 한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아이들에게 소리를 지를 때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예배 드리는 마음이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내 안에서 내 소리를 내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제사가 온전히 드려질 수 있겠냐 이거예요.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제물도 부족하고 안 되고 나중에는 제물도 망가져 있고 제사를 드려야 될 제사장도 안 돼 있으니까 이 율법으로는 도저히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내가 뭐 행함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니까요. 교회에서 헌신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헌금을 많이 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직 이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시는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여러분 바울이 오늘 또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아니면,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온전하게 될 수 없다. 그래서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대속제물로, 그리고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여러분, 성경 강조하는 게 이거예요. 영원한 대속물로, 영원한 대제사장. 이건 뭐예요? 단번에, 단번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결국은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어린 양이신데 이분이 영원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한 번에 죽으셨지만 한 번에 죽으신 그 대속물소의 역할이 영원, 영원성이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히브리서에 보면 대제사장으로 오셨어요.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이분이 드려, 이분이 드린 대제사장, 이분만큼 순수하고 흠이 없으신 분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분이 영원하세요. 영원하신 대제사장이 자기 몸을 영원한 어린 양 삼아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자리를 희생하고 대속물로 드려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죄는요, 단번에 이미 끝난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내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다라는 믿음을 고백하면 육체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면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또 때로는요, 하나님 실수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미 우리가 아니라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 죄 없다예요. 너 의인이다 이거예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끝이에요. 내 아들을 널 위해 내가 줬잖아. 너는 죄가 없어. 여러분, 그래서 항상 아까 했잖아요. 항상 모든 일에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기에 부족함 없는 하나님의 의인으로 불려졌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십삼 절 말씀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지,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다 저주받은 자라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결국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정말 이 땅의 힘과 능력으로 막 슈퍼맨과 같은 분으로 오셔, 오셔서 우리에게 주님이 되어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다른 신과 구별된 것, 정말 거룩하신 주님이라는 것이 왜 그러냐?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그 어느 신들, 그 수많은 우상들은요, 결코 인간을 위해 자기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그대로 드리신 바 된 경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표현, 이러니까 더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부모와 자녀의 관계라고 더 확실하게 드러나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모든 자녀의 죄는요, 어린 자녀의 죄는 부모가 다 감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모가 다 감당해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요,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죄를 다 감당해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붙들면, 그래서 오늘 나무에 달린 자마다 원래 다 저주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저주를 누가 받으셨냐면 하나님이 직접 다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 몸에 짊어지는 모든 고난과 저주라 생각하는 모든 자리마저도 우리 주님을 붙잡고 십자가를 붙잡으면 그것이 바로 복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사 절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 앞에 헬라어로 왜냐하면이란 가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야. 성령의 약속, 창세 전부터 이미 우리가 부모의 태에 있기 전부터 우리를 택하신 바 되었다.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약속이 우리를 이끄셨고 약속을 통해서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신 분. 그래서 성령이 하신 일이 무엇이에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율법으로가 아니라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시기로 했던 그 약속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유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셨다. 천국은 이미 우리에게 허락되었다. 이 자유가 있는 거예요.
때로는 살아가다가 실수하고 또 때로는 살아가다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있지만 자녀이기에 우리가 죄를 구하면, 용서를 구하면 우리 주님은 반드시 반드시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삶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 안에 참 평강의 자리가 늘 마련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저주는 우리의 주님 되신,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다 짊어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따라가는 우리 삶에 주어지는 모든 자리는 여러분 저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어떤 계획입니까? 내가 너를 믿으니까 이 고난을 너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여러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해봐야 이미 주님이 다 하신 거지만, 그래도 우리 아버지께서 그래도 너는 이거 할 수 있잖아. 그래도 너에게만큼은 이거 맡길 수 있잖아. 네가 나를 놓치지 않으면, 네가 나를 바라보면 이 자리에서 저주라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것이 고난으로 끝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 다음에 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것들을 기대하며 소망할 수 있는 바가 아닌가 하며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듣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모든 것들은, 우리 가장 안 좋은 모든 것들은 이미 예수님이 짊어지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과 외로움과 고통의 자리를 여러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그 십자가의 능력, 우리를 향하시는 그 은혜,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며, 여전히 오늘도요 쉽진 않을 거예요. 여전히 우리 안에 수많은 일들로 우리 어렵게 하고 상심하게 하고 아쉽게 하고 후회하게 하고 서운하게 하고 억울하게 할 일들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우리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그 모든 이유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반드시 이끄시기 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믿어주시는 자리인 줄 여기고 오늘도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주님을 죽게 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 구원의 자리에 있다 하면서도 여전히 작은 일에 염려하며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 이 땅의 것들을 내 손에 쥐지 못하여 불안해하며, 또 때로는 하나님, 하나님 섬기다가 주어지는 고난 속에서 억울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미 우리의 모든 저주의 자리는 우리 주님이 그 사랑 하나 때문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지고 가셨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주님을 붙잡으면 우리 안에 죄악의 자리가 아니고 죄책감의 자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된 자리임을 기억하게 하시는 주님, 오늘 나의 희생과 섬김의 자리가 고난과 고통이라 할지라도, 내게 주어진 모든 자리가 아픔과 외로움과 외로움의 자리라 할지라도 그것을 반드시 복이 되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가는 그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주도 복이 되게 하시며 사망도 잠으로 복 주시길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